예, 안녕하십니까. 오천소리방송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오늘 시월 마지막 날, 주님의 날인데, 아침에 이렇게 일찍이 예배 전에 이렇게 어, 바닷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우리 오천항에는 쭈꾸미철이라서 어, 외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낚시를 옵니다. 낚시를 오는데 오천항에 차댈 데가 없다 보니까 이곳 영보 일이라는 곳인데 이곳에 와서 차를 대고 어, 여기에서 배에 이렇게 승선해 가지고 어, 낚시질을 나가기도 많이 합니다. 그래 가지고 지금 물이 많이 나갔는데 여기가 이제 우리 집 옆에 바로 이제 서해 바다에 나왔어요. 어, 저 앞에는 제방이 이제 한 팔십 년 전에 제방을 막아 가지고 저 너머에는 어, 벼농사를 짓는 논이 이렇게 지금 음, 돼 있습니다. 지금 논에는 배를 다 이렇게 벼낸 지금 시기예요. 어, 그리고 저 뒤에는 어, 둥근 어, 이렇게 탱크가 보입니다. 어, 하나, 둘, 몇 개, 일곱 개, 여덟 개가 보이네요. 둘, 그래서 일곱 개가 보이네요. 그, 저게 엘엔지 가스 공장입니다. 그리고 요, 요 뒤에는, 어, 요 가스통 뒤에는 어, 중부 발전소라는 어, 굴뚝이 지금 일 호기 굴뚝이 하나 보입니다. 어, 그리고 굴뚝이 일곱 개가 쭉 있어요. 저 칠 호기 굴뚝도 보이네요. 육안으로는 저기 높이 기중기 예, 달아올리는 어, 뭐 물건을 달아올리는 기중기 바로 밑에 아, 칠 호기 굴뚝이 조금 보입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에는 지금 어, 모래배, 모래배들이 이렇게 지금 배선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이렇게 이제 일대 대복호라고, 일대복호라고 있고, 요 배는 무슨 이름을 가졌는지는 모르겠네요. 요 배는 무슨 이름을 가졌는지는 모르는데 이렇게 높이 이렇게 뭐 탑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요, 여기는 모래 공장 앞이에요. 모래 공장 앞이기 때문에 어, 모래를 어, 퍼날르는 어, 배들이 여기 지금 두 대가 이렇게 여기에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음, 저희 동네에 있는 어, 모래 공장이라고 어, 태, 태운순이든가 뭐 하여튼 요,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요 바로 배 뒤에는 배로 지금 가려졌는데 제가 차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주일날이라서 어, 대문을 닫아놔 가지고 걸어서 가기는 좀 그래요. 한 이백 미터 되는데 이백 미터 가면은 어, 원산도 안면도 환히 다, 다 보이고 육도가 보이는 그런 곳인데, 그래가지고 조금이 낚시를 온 모든 배들이 다 서해바다에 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했더니, 아, 오늘 대운수산인가, 아, 여기 있다. 대, 대운 주식회사 대운에서 문을 닫았기 때문에 차가 못 들어가요. 걸어서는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몸에 장애가 있어 가지고 걸어가들 못해요. 차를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데, 어, 차가, 차를 못 들어가게 만들었네요. 주일날이라 문을 닫았어요. 평일날 같은 경우는 열어놓는데 오늘은 주일이라서 어, 문을 닫아놨습니다. 여기는 저희 동네 에, 서해 바다입니다. 어, 엘엔지 가스 공장이 바로 앞에 보이고, 요 앞에는 옛날에는 가송구지라는 동네였었는데 여기도 한 열다섯 가구가 이렇게 살았었는데 지금은 한 이십 년 전에 다 이주를 했습니다. 이거 주로 대천이로 뭐, 어, 어항으로 해가지고 뭐 다들 이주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안동네는, 어, 사람이 하나도 없고 엘엔지 가스 공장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지금 회사가 있습니다. 어, 요 밑에는 이제, 어, 바로 자갈이 깔려 있고, 어, 이렇게 모래가 있는데, 어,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 에, 놀았던 아지트입니다. 아주 뭐 물이 들어오면은, 어, 옷을 홀랑 벗고 뛰어 들어가서 수영을 하고 놀고, 물이 나갔을 때는 저 멀리 보이는 갯벌에서 그냥, 어, 머드 축제에서 본 거와 같이 몸에 뻘을 다 묻히고 뻘 위에서 미끄럼도 타고, 아, 뻘에 저기는 조개도 있고 게도 있고 낙지도 있고 별거 다 있습니다. 이쪽 돌에는 고동 같은 거, 게, 어, 뭐 똘개 그런 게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물만 이렇게 나가면은 여기 와가지고, 어, 해산물을 잡는 게 또 춤이고, 물이 들어왔을 때는, 어, 물 위에서 노는 거, 물 위에서 놉니다. 물 위에서 먹, 물 위에서 자고 그래요. 얼마나 수영을 잘했는지 그냥 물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그냥 좋아요. 그냥 아 뭐라고 할까, 아, 물고기 같이 그냥 좋은 그렇게 에, 물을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수영을 하면서 놀았던 이 아지트입니다. 근데 지금 예, 이 모래 공장에 이렇게 폐선들을 이곳에 이렇게 정박해 놓다 보니까 지금 저 원산도 안면도가 한눈에 안 보이네요. 어, 여기를 지금 걸어 들어간다면은 어, 보일 건데, 어, 저는 지금 이렇게 시골에서 조그만 교회에 어, 목사직을 맡아 가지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이기 때문에 어, 또한 예배를 인도하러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복된 주일, 오늘은 내 날이 아닙니다. 주님의 날입니다. 어, 몸담고 있는 어, 교회에 나가셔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 봉사하여 어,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 되고, 또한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응답받을 수 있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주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천소리방송이었습니다. Kim WONBOK 티비였습니다. 오천소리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